삼십칠 장, 삼십팔 장을 우리가, 아니, 삼십육, 삼십칠 장을 읽어야 되는데, 어, 그 전까지는요, 삼십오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시다시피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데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단 말이에요. 선지자가 여러 선지자가 있잖아요. 그죠? 선지자는 이제 나단 선지자 같은 경우도 선지자예요. 근데 왜 나단 선지자는 그렇게 자주 언급이 안 되느냐? 나단 선지자는 성경을 기록을 안 했으니까 언급이 자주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빛을 본 이유는 뭐냐면 다윗 때문이잖아요. 선지자가 진가를 발휘하는 건 뭐냐면 선지자가 전한 게 이루어졌을 때 진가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가 전한 걸 <clears throat> 아멘으로 받을 때 그게 진가가 나타나는 거예요. 선지자의 값어치예요. 선지자의 값어치는 복장을 잘 갖춰 입고 돈을 많이 쓴다고 선지자가 가치 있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의 가치는 뭘로 결정되느냐? 바로 그걸로 결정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한 게 그대로 이루어졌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받았을 때 바로 어떻게 했다는지 제가 이게 해드렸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나단 선지자가 그게 바로 너야 이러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바로 팍! 뭐예요? 나단 선지자를 팍 쳤다는 얘기입니까? 그 앞에 무릎 팍 꿇어버렸다는 거죠. 내가 죄인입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살 수 있을까요? 이게 자세인 거예요. 이게 선지자의 진가예요. 그게 나단 선지자였는데 단지 나단 선지자는 기록을 안 남겨놨다는 게 차이지 덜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이거를 가치를 같이 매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 같은 경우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가운데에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은 계속 어디 때까지요? 예루살렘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 망할 때까지 계속 무슨 생각을 했어요? 아, 돌아가야 된다. 거기로 돌아가야 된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거야. 갈 수 있을 거야. 그, 그 가운데는 또 거짓말하는 작자들도 있었어요. 아이, 걱정하지 마. 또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거짓 선지자들도 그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거짓 선지자를 제치고 에스겔을 세워서 칠십 년 하나님의 잠깐의 징계니까 받고 돌아가라고 내가 설득해라. 그래서 에스겔 참 쉽지 않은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에스겔 선지자가 삼십육 장 천고 삼십오 장까지는 계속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해요. 말을 안 들어먹으니까 계속해서 심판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망한다는 이야기하고 실제로 이제 앞부분에서는 예루살렘이 망했어요.
망한 걸 소식을 들었어요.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망한 걸 얘기를 들었어요. 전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가 뭐죠? 요 앞선 본문입니다. 삼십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 잠깐 드립니다. 삼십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자기들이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망했어요. 어떻게 돼버리는 겁니까? 그러면 돌아갈 곳이, 그런데 하나님이 기가 막힌 걸요. 돌아갈 곳이 없어요. 여러분 속수무책이라는 말 아시죠? 방법 없다는 거죠. 앞뒤 전후 좌우 다 막혔다는 거 아시죠? 이럴 때 여러분 무슨 수, 하늘이 무너져가지고 솟아날 구멍이 없어요. 피해갈 방법이 방도가 재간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방법이 없어요. 어떤 길도 없습니다. 나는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바로 그때 유일하게 길이 하나가 납니다. 그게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 난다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스겔서 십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에스겔서 십일 장 십육 절, 너희가 잡혀간 바벨론에서 내가 너희에게 잠깐 성소가 되어주겠다고 그랬어요. 너 돌아갈 데 없지? 내가 너희의 성소가 되어줄 테니까 너희는 나한테로 돌아와라 이거예요. 다른 데 돌아갈 걸 찾지 말고 다 막혀버려요. 왜 통수가 됐느냐? 답답하냐? 죽을 지경이냐? 답이 없느냐? 그러면 거길로 가는 게 아니라 너는 이제 나에게로 와라 라고 그 길만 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걸 깨닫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막혀버렸습니까? 방법이 없어요? 에이, 아닙니다. 방법이 없는 게 아니에요. 유일하게 길 하나가 나버린 거예요. 하나님께로 갈 길만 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앗수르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데리고 왔잖아요. 대군, 어마어마한 대군 데리고 왔잖아요. 그죠? 그럴 때 밖에 다 포위됐죠? 나갈 길이 없어요. 없어요. 없었단 말이에요. 전혀 나갈 방법도 없었습니다. 다 막혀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길이 하나 났죠. 하나님의 성 전으로 들어가는 길이 나서 편지 가지고 들어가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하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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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무시하면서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찌합니까? 그날 저녁에 십팔만 오천이 그냥 바로 죽어버리잖아요. 싹 다. 그렇다고 누구 죽이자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이게, 이게 믿기는 얘기입니까 이게? 따라서 그 길 하나만 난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로 돌아간다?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이거 기정사실입니다. 칠십 년 동안 이제 일만 생기면 누구한테 가느냐? 하나님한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민족이 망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걸 돌아봅니다. 왜 망했느냐? 민족의 지도자들, 니들 민족의 지도자들이 말씀 가르치고 예배를 가르치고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겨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지도자들이 너희가 백성들을 먹이고 양육했어야도 불구하고 너희만 배를 채웠고 오히려 니들이 백성을 잡아먹는 신세가 되었구나. 삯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니들이 백성을 먹여야, 잘 들으십시오. 니들이 백성을 먹여야, 어, 근데 뭘로 먹입니까? 성경 본문 읽어보세요. 말씀이요. 진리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양식, 사십 년 광야에서 위에서 뭐가 내렸죠? 만나와 하나님의 말씀이 동시에 내렸잖아요. 그건 만나는 곧 말씀이다. 말씀은 곧 양식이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걸로 먹였어야 되는데 그래야 백성을 양떼를 먹여야 뭐 하지 않는다? 먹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먹여야 먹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찾으시는교회 개척 초기부터 계속 잔뜩 먹이잖아요. 살찐 거 보세요, 지금. 무지막지하게 찌셨잖아요, 지금. 잘 모르세요? 매일매일 저울에 올라가 보세요. 저울 눈금에 여러분 신체 몸무게만 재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영적 무게를 재보시란 말입니다. 다 나올걸요, 아마? 자, 그래서 이제 나라의 회복은 칠십 년 동안 이제 뭐 해야 된다? 칠십 년 동안 여기서 민족의 지도자를 너희는 이제 여기 뭐 해야 된다? 백성들 먹이는 일에 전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다시 먹여라 이거. 가지고 돌아가야 되니까. 됐죠? 그 다음에 에돔 족속의 얘기가 나와요. 에돔 족속. 에돔 족속은 예, 엉뚱한 짓의 대명사예요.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이거든요. 세일산 하면 에돔, 에서 이거예요. 근데 에서가, 에돔이 무슨 짓을 했느냐면 남유다가 망할 때 바벨론의 앞제비 노릇을 해줬어요. 그리고 옛날에 뺏겼잖아요. 뭐요? 에돔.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면 에서, 누구와 누구요? 야곱. 야곱에 의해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뺏겼죠. 항상 노리는 거예요. 뭘 노려요? 내게서 뺏어간 건 내가 언젠간 다시 되찾으리라. 때가 왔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함락돼, 함락돼 버리니까 와우, 무슨 기회다? 우리가 옛날에 완벽하게 사기당한 거 이거 다시 찾아올 때가 되었다. 야. 그래가지고 앞잡이 노릇해가지고요. 바벨론 앞잡이 노릇해가지고 예루살렘 자기네가 먹으려고 그 짓을 한 거예요. 정신 못 차리는 거죠. 뭘 바라야 됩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도 아니면 치신, 야, 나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이런 거 봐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뭘 노렸어요? 이거 망하면 요거 우리 땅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계산석으로 계산기 두드렸다는 거죠. 잘 보십시오. 지금 이제 예루살렘이 망하고 난 다음 얘기예요. 오늘 얘기로 넘어갑니다. 삼십육, 삼십칠 장이에요. 이거 설명 듣고 말씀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순서를 제가 좀 바꿀게요. 뒤에 이제 선고, 선교 보고를 또 우리가 나눠야 되니까. 세계 선교, 세계 선교가 곧 우리 통성경 용어로 뭐예요? 세계 선교가 곧 하나님의 꿈이면서 그걸 세계 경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의 꿈, 세계 선교인데 이게 하나님의 세계 경영이에요. 하나님은 세계를 다스리고 지배하시는 개념으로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해 내려고 하시는 것이 그 하나님의 본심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세계 경영은 곧 세계 선교로 그들을 구원해 내려고 하는 거라는 큰 그림을 그리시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는 와중에도 그 주변 나라들을 심판의 대상으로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뭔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계를 다 경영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다 나와야 된다. 이게 계획인 거예요. 이게 선교예요. 이게 하나님의 세계 선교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세계 경영이면서요. 그래서 세계 경영은 곧 세계 선교예요. 그거의 통로가 바로 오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근데 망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삼십육 장부터는요, 뭘 얘기를 하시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회복을 얘기를 하셔요. 하나님은 아주 깔끔하신 분이에요. 뒤끝이 별로 없는 분이에요, 이분이. 죄에 대해서는 뒤끝이 상당히 장렬이에요. 근데 이분이 뒤끝이 없어요. 한번 망했기 때문에 명확하게 딱 정리하고 이제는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두 측면입니다. 나도 회복되고 너희도 좀 회복돼야 되겠다 이거예요. 첫 번째, 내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돼야 된다는 건 좀 뭡니까? 그럼 하나님이 뭐가 됐다는 거죠? 떨어졌다는 거예요. 다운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가 다운됐습니까? 기력이 다운되셨나요? 뭐 홍삼 한 재 해드려야 되나요? 그러면? 아주 지긋지긋하게 말 안 듣는 백성들 때문에 다운되신 겁니까? 아니요. 뭐가 떨어졌습니까? 뭐가 떨어졌죠? 하나님의 뭐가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그걸 다시 회복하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실추시킨 거예요. 누가요? 믿는 놈이요. 믿는 놈이 실추시킨 거예요. 누구요? 남유다 이스라엘이 그 믿었던 그놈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믿었던 그들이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킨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다? 내가 다시 그 이름을 회복하겠다. 여러분, 너 회복시켜 놔야 돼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회복시키겠다. 내가 내, 내 땅에 떨어진 내 이름을 내가 회복시키겠다. 근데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아세요? 삼십육 장입니다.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킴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해요. 여러분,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아주 지긋지긋 진절 넌더리가 날 판도 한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킨 그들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돼요.
여러분, 이 귀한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어떻게 회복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킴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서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돼요. 그걸 우리가 하나님이 써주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사역에 동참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되십니다. 그런데 회복의 일곱, 일곱 단계가 있는데 오늘은 뭐 시간상 그 일곱 단계를 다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회복의 일곱 단계 중에 그냥 쭉 읽어드릴게요. 회복의 일곱 단계는 포로로 귀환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용서와 속죄, 곧 우상숭배 반드시 해결돼서 다 씻어버립니다. 그 다음에는요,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십니다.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말씀을 지키게 돼요. 여러분, 제가 삼십육 장에 나와 있는 거 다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영원히 이제 거주하게 돼요. 주신 복으로 풍성함을 누리게 됩니다. 저는 일곱 번째 단계가 핵심이라고 봐요. 일곱 번째 이들이 회복된 거에 대한 핵심이 뭡니까? 여러분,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삼십육 장 삼십일 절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조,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뭔 얘기예요? 스스로 밉게 보리라. 여러분, 몹시 밉게 보리라 이란 말은요, 히브리어로 꾸뚜라는 말이에요. 꾸뚜. 굿이 아니에요. 꾸뚜. 히브리어로 꾸뚜인데 이게 뜻이 뭐냐면 몹시 싫어한다라는 얘기예요. 몹시 싫어한다. 아주 싫어한다. 밉게 여긴다. 아주 밉상으로 여긴다. 혐오한다라는 말이에요. 뭐를요? 그 앞에 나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죄악과 가증한 일을 뭐 하게 된다? 몹시도 싫어한다. 꾸뚜. 와우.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했던 인간들이 회복이 돼요. 어떻게 회복됩니까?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본인이 몹시 싫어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회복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보면 알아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나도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 방 먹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나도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죄를 몹시 미워하는 거예요. 그 상태까지 됐느냐? 요거 회복된 거예요. 아직도 긴가 민가 이쪽 발 저쪽 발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오락가락하고 있는 그 상태, 여러분 그건 회복이 아니에요.
진짜 회복된 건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을 나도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몹시 싫어하는 거예요. 아주 증오하는 겁니다. 이게 회복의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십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죠? 백성들 통해서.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삼십칠 장 보시면은 마른 뼈 비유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태였다? 마른 뼈였다. 그냥 내버려두면 떨그럭떨그럭 소리만 나는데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거기다가 뭘 불어넣어요? 생기를 불어넣어요. 근데 삼십칠 장을 보면 쭉 읽어보세요. 그 생기를 불어넣는 게 여러분 이렇게 불어넣는 거잖아요. 뼈다귀에다가 뼈다귀에다가 이렇게 불어넣잖아요. 근데 그게 모양새를 보면은요, 어떤 모양새인지 아세요? 뼈다귀 붙잡고 뼈다귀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생기가 말씀을 전하니 말씀을 전하니 말씀을 넣으니 말씀을 넣으니 이거예요, 여러분. 그 모양새 삼십칠 장 잘 보시면 그 생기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불어넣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칠 장의 정리를 끝내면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 생기를 불어넣었다는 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 여기 지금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보면 이들 죽어서 뼈다귀만 남아있는 이들 칠십 년 동안 뭐 하는 거죠? 인공호흡 시키는 거죠. 예, 계속해서 뭐예요? 생기를 후 불어넣는 것처럼 앉혀놓고 뭐 하는 거죠? 지금 우리처럼 계속 말씀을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오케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을 살려내는 거예요. 됐습니까? 정확하게 정리 끝내는 겁니다, 여러분. 회복이 됐느냐 안 됐느냐. 뭘로 회복시키실 거냐. 우리가 회복되어야 하나님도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뭐래요? 와우, 하나님 저런 하나님이네 라고 인정할 거라는 얘기죠. 됐죠? 자, 그러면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 듣고 실제로 그런지 정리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제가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들어보시죠. 틀어주십시오.
에스겔 삼십육 장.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습니다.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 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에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에스겔 삼십칠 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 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되게 정리되셨습니까? 명확하고 분명하게 정리가 되는 것. 예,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오늘 말씀 여러분 헷갈리지 않도록 이제 조금 있다가는 선교 함께 나누지만 여러분께서는 이거 잊지 마시면, 마셔야 됩니다. 대언, 하, 예, 뼈들에게 대하여 대언하여 생기가 들어가라라고 이야기한 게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대언을 하는 행위가 곧 뭐를 불어넣어주는 행위였다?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행위였다. 그러므로 어떻게 됐다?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그 회복된 걸 보았을 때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일을 했으니 그걸 보는 사람마다 다 누구를 인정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땅에 떨어진 이름이 어떻게 된다? 회복되어 영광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 제가 삼십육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처음에는 삼십육, 삼십칠로 설명을 했는데 읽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삼십칠, 삼십육 장 순서로 설명을 드렸어요. 바꾼 게 아니라 내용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해도 그렇게 설명을 해도 틀리지 않는 거예요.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 일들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 국내에서는 교회와 성도들이 이 일을 감당해야 되고요. 가서 거기다가 생기를 불어 넣어줘야 될 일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을 세웠어요. 그래서 그 선교사들이 어떻게 생기를 불어넣었느냐? 명확한 거예요. 분명한 거예요. 자기 생각과 자기 의견을 갖다가 불어넣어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과 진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작대기 갖다 놓고 일대 절대 너희가 이제는 뭐 하지 않는다? 나누어지지 않는다. 근데 다윗이 너희의 왕이 된 다윗은 죽은 지가 언젠데요. 예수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수, 다윗의 혈통인 예수 그리스도, 다윗, 그 다윗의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절대 뭐 하지 않는다? 나누어지지 않는다. 이걸 세계 선교 하나님의 세계 경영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아무리 이방 땅이지만 우리랑 피부가 다르지만 우리랑 예, 출신 성분이 다르지만 그들이 우리랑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하나로 연합이 되어 세계 선교, 세계 경영, 세계 구원이 이루어진다. 요걸 에스겔이 지금 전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종들인 또 다른 에스겔들을 세워서 선교사로, 가정선교사로, 직장선교사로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생기를 불어넣어 회복의 역사를 계획하고 계시는 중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와중에 회복의 증거가 뭔가 봤더니만 일곱 단계로 이야기할 수 있고 일곱 개의 증거가 있지만 제가 가장 크게 세게 지적해 준 건, 드린 것은 일곱 번째, 하나님의 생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딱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더라? 그 이전에 죄악된 것, 죽었던 것 이런 것들이 뭐한다? 몹시 싫어지더라는 거예요. 조금 이따 네팔 얘기 좀 들을 텐데 거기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팔이라는 나라가 우상이 우글우글하죠. 예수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우상이 지옥이고 죽음이라는 걸 알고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예수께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예수의 연합이 일어나고 예전 것이 지긋지긋해지는 거예요. 싫은 거예요. 담배 끊는 분들 얘기 들으셨어요, 여러분?
아, 여기는 담배를 피우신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기 때문에 잘 못 들으셨겠구나. 담배를 끊은 분들이 얘기하면 담배를 피우다가 담배를 끊고 난 다음에 담배 냄새를 맡으면 어떻게 돼요? 아주 역겹다는 이야기를 해요. 이게 속에서 이게 토가 올라올 정도로. 죄에 대해서 여러분 그게 바로 회복된 거예요. 그 사람은 이게 헛구역질이 나지만 옛날에 담배를 피울 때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어떻게 됐다는 거죠? 건강이 회복됐다는 증거예요. 바로 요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